자, 일단은 각변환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사분면이 필요하고 사분면마다 고유한 값의 부호가 있어요. all 다 플러스, 사인만 플러스, 탄젠트 플러스, 코사인만 플러스 된다는 걸 기억해 주시고, 그리고 동경을 그려주신 동경은 이렇게 각이 이런 형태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때 x축하고 이러는 각, 여기는 이 파이가 오겠고 여기는 뭐 파이가 오겠죠. 그리고 여기서는 영도 올 수 있어요. 뭐 상관없고 삼 파이도 올 수 있는 거죠. 홀수 파이들 이렇게 이렇게 파이가 오는 게죠. 그럼 여기가 여기는 플러스 세타가 될 거고 여기는 뭐가 돼? 마이너스 세타 되고요. 여기는 마이너스 세타가 되고 여기는 뭐가 되죠? 플러스 세타가 되는 거지. 자, 이렇게 x축하고 이루는 각들을 가지고 각 변환해 주시면 사인의 세타는 결국 뭐가 돼? 그냥 사인 세타가 되는 거죠. 사인 세타는 그 다음에 코사인의 각이 뭔지 모르겠지만 세타는 결국 똑같이 코사인 세타가 되고요. 탄젠트 세타는 결국 뭐가 되냐면 탄젠트 세타 됩니다. 중요한 거는 결국 이때 우리가 기억해야 될 거는 어, 일단은 이제 동경 위치를 먼저 파악한 다음에 잡아주셔야 되는 거고, 자, 그리고 어, 이쪽으로 아까 자, 이쪽에는 이쪽에 이게 이분의 파이가 되고 여기는 이분의 이게 삼 파이가 되는 거죠. 이렇게 되는 거. 여기가 플러스 세타가 되고 여기가 마이너스 세타, 여기가 마이너스 세타가 되고요. 여기가 플러스 세타가 되지. 자, 이렇게 y축하고 이루는 각을 쓰면 사인의 값은 뭐가 되고 코사인이 되고, 코사인 값은 사인이 되고, 탄젠트 값은 탄젠트 분의 일 된다는 걸 좀 기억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꼭 외워야 될 거는 당연히 또 뭐가 있어? 사인의 음의 각을 양의 각으로 바꿔야 되니까 마이너스 세타는 마이너스 사인 세타 된다라는 거. 그 다음에 코사인의 마이너스 세타는 우리가 코사인 세타 된다라는 거. 그 다음에 탄젠트, 그 다음에 마이너스 세타는 결국 뭐가 돼? 마이너스 탄젠트 세타 된다는 거 좀 기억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럼 요 내용을 가지고 문제를 풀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럼 갈게요. 자, 사인 파이 마이너스 세타는 파이 마이너스 세타니까 파이 마이너스 세타가 일이 돼. 이사분면이네. 이사분면의 사인 값은 플러스죠. 그래서 여기는 사인의 그냥 세타가 되고요. 그 다음 코사인 이분의 삼 파이 더하기 세타. 이분의 삼 파이 더하기 세타니까 사, 사분면이죠. 그럼 코사인은 플러스가 되고 이 y축 이런 거는 코사인은 사인으로 바뀌는 거지. 그치? 곱하기 사인의 뭐가 되는 거? 세타가 되는 거고요. 마이너스, 자, 그 다음에 이분의 파이 빼기 세타. 이분의 파이 빼기 세타는 어, 말 똑바로 하자. 이분의 파이 빼기 세타는 결국 일사분이니까 다 플러스가 될 거고, y축 이런 각은 사인은 코사인으로 바뀝니다. 그래서 여기는 코사인 세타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곱하기 코사인 파이 더하기 세타. 그럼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면 탄젠트는 플러스니까 코사인은 마이너스가 되고, 여기서는 코사인은 그대로 코사인 되는 거지. 그래서는 코사인의 뭐가 돼? 세타가 됩니다. 그럼 따라서 사인의 제곱 세타 더하기 코사인의 제곱 세타만 남기 때문에 정답은 뭐가 되는 거야? 일이라고 적어주시면 됩니다.
자, 일단은 코사인 한 주기 그래프를 그려야 되죠. 이렇게 저희가 이분의 파이, 여기가 파이, 여기가 이분의 삼 파이, 여기가 이 파이가 정해져 있으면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고 여기가 플러스 마이너스 일이라고 한다면 코사인 그래프는 이렇게 찍고 올라가는 이런 형태의 그래프가 되는 거지. 자, 그때 삼분의 일을 그어줘. 삼분의 일이 대충 이렇게 쭉 그어주면 이렇게 삼분의 일 값이 나오는 이 값을 우리가 뭐라 할까? 알파라고 하자. 알파로 간다면 대칭이 되기 때문에 결국 요 값은 요만큼 길이가 얼마 되는 거야? 알파가 되는 거 확인할 수 있지. 이 점이 좌표는 결국 뭐가 돼? 이 파이에서 빼기 알파가 되는 거 맞죠? 자, 그때 우리가 나올 수 있는 두 개의 근, 즉 뭐야? 이 값과 이 값을 둘이 뭐 하랬어? 더하랬지. 그러면은 결국 알파 더하기 이분의 파이 빼기 알파가 되기 때문에 정답 얼마가 돼? 이 파이라고 적어주시면 됩니다. 삼각함수의 가장 큰 특징은 대칭성이니까 대칭성을 잊어버리지 말고 문제를 풀어주셔야 돼요. 자, 십삼 번 문제는 일단은 호의 길이 구하는 공식이 우리가 R 세타이고, 넓이 구하는 공식은 부채꼴 넓이 구하는 공식이 이분의 일 알엘이 있었고 여기 일이야. 그 다음에 또 이분의 일 알 제곱의 세타 있었지. 자, 문제에서는 오십이라 그랬고 이 부분의 넓이가 얼마랬냐면 천오백 파이라 그랬어. 그럼 넓이부터 구해야 되지. 그냥 반지름 모르니까 R 합시다. 그러면 이 작은, 이 작은, 이 작은 부채꼴의 넓이는 이분의 일 알 제곱, 그 다음에 세타니까 얘는 뭐가 돼? 삼분의 이 파이라 적어주면 작은 거의 넓이. 그 다음에 큰 거, 이 커다란 거의 넓이를 보여주면 커다란 거 넓이는 얘는 결국 이분의 일에 오십 플러스 r의 제곱에 그 다음에 곱하기 삼분의 이 파이가 돼서 이 큰 거에서 뭘 빼주면 작은 거 그대로 빼주시면 정답이 얼마? 천오백 파이가 나와야 되는 거 맞죠? 여기 있는 것을 계산해 주시면 여기서 보면 파이하고 파이가 없어질 거고요. 여기는 이분의 일, 이분의 일 다 없어지는 거고, 그러면 그 다음에 여기서 삼을 곱해 주시면 얘는 오십 플러스 r의 제곱 빼기 r 제곱은 얘는 결국 삼 곱하니까 공공삼오십오 삼일은 삼, 사, 사천오백 되는 거지, 그치? 그럼 전개합시다. 그러면은 이오공공 될 거고 플러스 백에 r 될 거고, 그 다음 플러스 r 제곱 되고 여기 빼기 r 제곱 있으니까 이게 얼마? 사오공공 되는 거지, 그치? 요거 없어질 거고요. 자, 넘어가면은 백의 r은 결국 뭐가 될 거냐, 넘어가면서 이공공공 되는 거지, 그치? 그럼 백 빼주시면 없어질 거고 r은 얼마 되는 거? 이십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자, 그때 구하라는 건 뭘 구하라 했냐면 둘레를 구하랬지. 그럼 둘레를 구하려면 일단은 이거의 길이, 이거의 길이 우리가 R, L은 R 세타, R 세타니까 이십 곱하기 얼마? 삼분의 이 파이가 되는 거죠. 그럼 곱하면 얼마 되냐면 삼분의 사십의 파이가 될 거고, 그 다음에 요 호의 길이도 똑같이 가야 되죠. 그럼 이거는 전체 L이라는 건 이게 오십이고 이십이니까 칠십이죠. 칠십 곱하기 삼분의 이 파이 해주면 되는 거니까 얘는 삼분의 얼마가 돼? 백사십의 파이가 되는 거지. 그럼 둘 더해주시면 요 길이 더하기 요 길이 될 거니까 더해주는 순간 얘는 삼분의 백팔십의 파이가 될 거고요.
그럼 약분해주면 육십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죠. 육십의 파이. 그 다음에 또 둘레니까 육 일이 오십, 육 일이 오십 더하는 거니까 백. 따라서 둘레는 백 더하기 얼마가 돼? 육십의 파이라고 적어주시면 정답이 됩니다. 자, 십사 번의 문제에서 이거의 비씨 길이가 사라 그랬어요. 그리고 삼각함수는 가장 큰 특징이 대칭이야. 대칭. 그렇기 때문에 일단 주기부터 구하자. 주기는, 주기는 결국 육분의 파이분의 일분의 이 파이가 되기 때문에 계산하면 얼마가 되냐면 십이가 되는 거 중요하지. 그 나누기 얼마? 사 해주시면 한 개의 크기는 얼마 되냐면 삼이 됩니다. 그럼 즉 이것은 여기 정 가운데를 기준으로 이만큼 길이가 얼마? 삼. 이만큼 길이가 얼마? 삼 된다는 얘기가 될 거고, 대칭성이 되기 때문에 여기까지 길이는 얼마가 돼? 이, 요것도 얼마가 돼? 이가 되는 거지. 그 이만큼 길이가 얼마? 일 되는 거죠. 그럼 따라서 B의 좌표는 뭐가 되는 거야? 일, 영. 그러면 A의 좌표는 뭐가 돼? 일, 야가 일을 집어넣으면 사인 육분의 파이. 사인 육분의 파이는 우리가 알다시피 얼마가 되는 거야? 야는 이분의 일 되는 거 맞지? 그러면 우리가 사각형의 넓이를 구했으니까 야는 높이가 얼마? 이분의 일. 그 다음 가로의 길이는 사. 그러면 사 곱하기 얼마? 이분의 일 되기 때문에 정답이 얼마? 이라고 잡아주시면 되는 거죠. 자, 십오 문제에서는 우리가 사인의 제곱의 x 더하기 코사인의 제곱의 x가 일 되는 걸 이용해서 코사인의 제곱의 x가 우리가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 x 된다는 걸로 바꿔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결국 일 마이너스 사인의 제곱의 x 그 다음에 플러스 삼의 사인의 x 빼기 a가 영보다 작아지는데 좀 치환 좀 할게요. 여기서 사인의 x의 값을 우리가 대문자 x로 바꿔주시면 이게 중요합니다. 여기로 넘어갈 때 틀립니다. 치환하면 항상 뭐가 생기죠? 치환하면 생기는 게 뭐예요? 범위가 생겨요. 범위. 놓치지 마세요. 범위 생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sin x는 최대값이 얼마? 일이고 최소값이 마이너스 일이기 때문에 large x는 아무리 커봤자 일, 아무리 작아봤자 마이너스 일 사이에 있을 수밖에 없다는 얘기. 되게 중요해요. 요거 틀린 거야. 놓쳐서. 자, 그러면 위의 식이 결국 마이너스 large x의 제곱 더하기 삼의 large x 그 다음에 빼기 a 더하기 일이 영보다 작은 건데 양변에 마이너스 곱하면 large x 제곱 빼기 삼의 x 그 다음에 플러스 a 빼기 일이 영보다 커지게 되는 거죠. 그냥 그래프가 아래로 볼록한 그래프가 될 거고 축의 방정식이 뭐냐면 이분의 삼인데 찾을 수 있는 그래프는 어떻게 되는 거야? 이렇게 일에서부터 마이너스 일까지 되는 거지. 이게 x축이 이렇게 있다고 치면 이렇게 있다고 치면 일에, 마이너스 일에서부터 일까지밖에 못 집어넣습니다. 자, 그때 우리가 무슨 값, 이 그래프가 항상 영보다 크다는 얘기는 x축 어디 있어야 돼? x축 위에 그려져야 된다는 얘기지. 그러면 여기서 가장 작은 무슨 값, 최소값 일 집어넣은 값이 무엇보다는 영보다 크면 다른 건 다 이 부분 다 영보다 크겠죠. 그래서 x에다 일을 대입할게. 일 대입해줘. large x에다 일을 대입할게. 그러면 일 빼기 삼 더하기 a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커야 되는 거고, 육 없어지면서 a는 무엇보다 커야 돼? 삼보다 크다고 해주면 정답 되는 거지. 그래서 제한된 범위 내에서 어, 그 값을 구해주려면 항상 그래프를 그려서 문제를 푸셔야 됩니다.